자, 반갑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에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어저께부터 날씨가 이제 너무 많이 추워졌는데요. 좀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춥고 지갑도 춥고 그런 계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허위 조심하시고 특히 그 현장에서 험한 일 하시는 분들 이런 날씨에는 작은 사고로도 좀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좀 안전사고에 더욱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우리 사모님이나 따님들이 혹시 차를 사려고 준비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한민국 소형 SUV의 아주 최강자죠. 자, 티볼리입니다. 보시죠. 자, 쌍용 티볼리. 우리나라 소형 SUV에서는 아주 독보적인 존재죠. 여자분들 선호도도 제일 좋고, 오래전부터 지금까지도 이제 소형 SUV 중에서는 판매 순위 1위를 놓치지 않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얘는 LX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13만 1000km, 1년에 2만 km가 조금 넘는 그런 주행량을 좀 보유하고 있고요. 무사고에다가 이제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아주 상태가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 가지 아쉬운 게 조수석 휀다만 좀 접촉사고, 작은 접촉사고로 인해서 껍데기만 단순 교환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차량 상태가 어떤지 저하고 외판부터 속안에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외판부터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이 전 차주분이 여자분이셨는데 이 보통 멋쟁이가 아니셨던 것 같아요. 이 투톤 익스테리어 패키지를 좀 추가를 하셔가지고 이 칼라를 보시면 블랙, 레드, 블랙, 레드, 블랙, 레드 너무나 예쁘고 세련되게 그렇게 주문해가지고 타셨던 걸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외판을 보시면 저희가 지금 기본적으로 실내 클리닉과 광택 작업을 다 해놔서 지금 반짝반짝하게 광택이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뭐 광택을 내는 과정에서 이 작은 스크래치나 이런 swirl 마크는 100% 제거가 됐지만 아주 자세하게 보시면 이런 부분에 이렇게 지금 잘 안 잡힐 거예요. 자세히 봐야 보입니다. 스톤 칩이나 이런 것들은 한두 개 정도 있는 점, 그런 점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라이트도 백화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쭉 보시면 이 하단 부위는 지금 스톤 칩이나 이런 것들조차도 하나도 보이진 않고요. 라이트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이 지금 바퀴도 제가 18인치 지금 알루미늄 블랙 휠로 이렇게 지금 세팅을 돈 주고 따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좀 멋지게 타고 다니셨던 흔적이 있고요. 자, 보시면 타이어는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80% 이상 그렇게 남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휠 외판도 보시면 쭉 넘어갈게요. 이게 좀 흠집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것도 보시면 이 전 차주분이 얼마나 차를 좀 예쁘게 타시려고 노력을 했는지 이런 것들도 따로 또 주문하셔가지고 다 부착을 하시는 거거든요. 요것도 블랙, 레드, 블랙. 너무 차가 이쁩니다. 뒷타이어도 보시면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상태가 더 좋아요. 또 90% 이상 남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휠도 보시면 좀 사용감이 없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여자분이 타시던 거다 보니까 이런 거는 저희가 이런 거는 별거 아니니까 이런 거 저희가 손님 이제 구매하시게 되면 저 복원을 다 해드릴게요. 자, 쭉 보시면 상태가 너무 좋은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요 부분에 지금 약간 썬팅이 살짝 벗겨져 있네요. 요거 참고해 주세요. 자, 늘 그렇듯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는 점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모습이고요. 저희 와이프가 <laughs> 지금 이 티볼리를 타고 다니는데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이게 소형 SUV다 보니까 큰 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진 않지만 이게 좀 높이가 있어서 그래도 위로는 많이 쌀 수 있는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크락션도 이거 전자음으로 바꿔놓으신 거죠. 자, 이렇게 2열을 폴딩을 해가지고 조금 넓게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폴딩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해서 트렁크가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칼라가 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좀 독특하면서. 자, 보시면 쭉, 자, 외판 상태 너무 좋고요. 자, 뒷타이어도 90% 이상 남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휠도 이 검은색이라서 그런지 이 작은 상처도 되게 부각이 되게 그렇게 잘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좀 휠 같은 경우는 좀 복원을 다 해서 그렇게 드리는 거를 약속을 드리겠고요. 자, 쭉 보시면 외판 상태는 너무 괜찮습니다.
자, 지금 외판을 저하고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셨고요. 실내도 한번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볼리 LX 최고급형 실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예, 프리미엄 지금 시트 패키지 옵션을 지금 69만원 주고 따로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칼라 배합도 되게 예쁘고 보시면 사용감이 하나도 없는 그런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손톱이 많이 닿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보시면 전동 시트하고 이렇게 투톤의 가죽 시트로 콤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에 들어가서 엔진 소리하고 실내 또 전반적으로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용 티볼리. 저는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실내 들어오자마자 이 지금 레드하고 블랙 계열의 이 투톤 콤비가 굉장히 지금 예쁘고 세련되게 그렇게 연출이 되어 있는 걸 좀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차를 구입하시면 탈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 자, 시동 소리부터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카드가 넣어주세요.
지금 휘발유 차량답게 지금 아주 조용하고 아주 힘있게 잘 시동이 걸리는 모습 확인하셨고요. 자, 여기 보시면 대시보드도 사용감 없이 아주 너무 깨끗하게 이렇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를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핸들도 보시면 요것도 지금 그 프리미엄 패키지에 지금 해당이 되는 거죠. 투톤으로 계속 빨간색하고 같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쪽은 그 오디오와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리모컨 기능들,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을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되어져 있고, 야, 계기판도 빨간색이에요. 너무 이쁩니다, 진짜.
우리 와이프 차는 흰색인데 <laughs> 거짓말 아니고 지금 바꿔주고 싶네요. 이 칼라가 너무 예쁜데 진짜. 이렇게 보시면 내비게이션도 이것도 패키지로 또 이렇게 따로 주문을 하신 거예요. 이 블루투스하고 후방 카메라하고 이 내비게이션하고 한 세트인데 이렇게 좀 7인치 내비게이션 좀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보시면은 후진을 넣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비상 라이트가 좀 켜지면서 그렇게 좀 세팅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세트 페이지도 보시면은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함께 되어 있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조수석은 통풍 시트는 빠졌고 열선 시트만 되고 있다는 점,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는 지금 수납 공간하고 기어. 사용감이 지금 보시면 지금 우리 고객님들이 보시는 여기 지금 거의 10cm 앞에서 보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지금 보고 계시는 건데 사용감이 지금 한 개도 없습니다. 너무 상태가 좋은 거를 지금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아주 주름도 약간의 사용감은 뭐 있지만 그래도 중고차 대비 아주 엄청 좋은 컨디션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옆에도 보시면 칼라가 너무 예쁘죠? 블랙 레드 이 콤비가. 앞쪽에서도 컵홀더가 저렇게 충분히 있어서 어디 여행 다니실 때도 불편하지 않게 그렇게 다 세팅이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유리 썬팅하고 이 블랙박스도 다 돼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거 이제 사시게 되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그대로 그대로 타시면 돼요. 너무 컨디션이 좋습니다. 자, 그럼 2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용 티볼리 저는 지금 2열에 앉아 있고요. 2열도 역시 눈이 즐겁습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보이시죠? 이렇게 전부 다 블랙 레드 블랙 레드 요 콤비가 저는 너무 이게 지금 마음에 드네요. 이 천장도 보시면 천장도 블랙이에요. 이거 따로 해놓으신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천장도 지금 블랙이고 그리고 넓이는 제가 지금 이 시트를 뒤로 좀 이렇게 빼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요 정도 제가 좀 키가 작은 편이긴 해요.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은 조금 좀 답답하고 불편할 수는 있지만 저 한 170 정도 되는 그런 키에서는 이게 좀 좁지는 않아요. 요 정도. 성인 3명은 좀 힘들 것 같고 성인 2명은 좀 넉넉하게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좁게는 성인 2명하고 이제 어린이 하나는 좀 이렇게 좁게 그렇게 탈 수 있는 그런 넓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2열도 열선 시트가 되어져 있어서 전좌석 다 겨울에 따뜻하게 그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모양을 좀 보고 있고요. 사용감 역시 하나도 없이 전 차주분이 굉장히 좀 병적으로 관리하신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하고 상태가 좋습니다. 이 정도 컨디션이면 전 정말 우리 고객님들 자신있게 또 추천해 줄 수 있을 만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앞으로 나가서 제가 전반적인 그 설명과 제일 중요한 우리 고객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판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쌍용 티볼리 LX 최고급형이고요. 얘는 가솔린 차량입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얘는 2016년 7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13만 키로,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 한 가지 휀다에, 조수석 휀다에 단순 교환만 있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지금 그 모든 그 익스테리어 그 패키지부터 해서 여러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옵션 포함해서 2,200만 원이 좀 넘어가는 금액이에요. 근데 우리가 손님들한테 지금 해드릴 수 있는 금액은 980만 원. 자, 반값도 안 되죠. 여자분들이나 이렇게 좀 여자친구분들이나 와이프분들, 따님들, 차를 좀 구입하실 그런 의도가 있으신 분들은 이 차 다른 차들하고 많이 좀 비교를 해보시고 결정이 되시면 선착순 한 명입니다. 빨리 전화 주셔서 이 좋은 차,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왓차 정말 좋은 차, 또 좋은 가격 많이 또 갖고 와서 많이 선 보일 테니까 제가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 추워서 오늘 좀 입이 많이 좀 얼었는데요. 좀 이해해 주시고, 저는 왓차의 정호건 매니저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